안녕하십니까. 남양주시 장애인단체연합회장 최만석입니다. 먼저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의 개관 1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복지관이 자리 잡음으로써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유형별 많은 이용자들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길 바랍니다. 장애인의 보통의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어 감사드리며 우리 장애인단체연합회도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개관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장애인복지관협회장 조석영 인사드립니다. 남양주시 3만 5천 장애인과 이웃들의 행복한 세상, 아름다운 동행을 실천하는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개관 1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수도권 동북부 거점도시 남양주시에 맞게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은 함께하는 세상, 아름다운 동행의 가치 실현을 하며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열린 복지관을 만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개관 이후 장애인 복지 철학과 가치에 맞게 사람을 존중하며 지역사회 중심 실천을 지속해 오신 공상길 관장님과 직원 여러분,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님들, 남양주시에 감사드립니다. 한국장애인복지관협회도 248개 회원기관 직원들의 마음을 모아 개관 1주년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소통, 연결, 참여의 가치를 실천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길재경입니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개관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년이 벌써 지났네요. 저는 1년이 한 10년같이 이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이 정말 가까이에서 지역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 모습이 정말 보기도 좋고 앞으로 더 발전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복지관 카페 휴게에서 일하고 있는 신수원입니다. 이곳에 일한 지가 벌써 1년이 됐는데요. 지역 주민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복지관과 카페가 될 수 있도록 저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1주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동민입니다. 복지관 2년 축하드립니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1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복지관 개관 1주년 축하합니다. 자주 오면 재미있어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원봉사자 홍정욱입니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의 개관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처음 복지관에 방문했을 때보다 이용자분들의 수도 늘어나고 프로그램도 점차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아 저 또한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과 같이 성장하는 기분이 들어 좋았습니다. 지난 1년 동안 남양주시 장애인의 보통의 삶을 위해 노력해주신 복지관 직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복지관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길게 셋, 넷. 그렇지, 잘했어요.
북부장애인복지관 개관 1주년을 축하드려요. 예슬이가 벌써 복지관에서 플룻이라는 악기를 배운 지가 1년이 됐는데 악기를 배우면서 아이가 자신감도 생기고 남들 앞에서 악기 연주도 하면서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앞으로도 복지관에서 많은 체험과 활동을 했으면 좋겠고 1주년 된 거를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이 개관 1주년을 맞았습니다. 개관 1주년에 보내주신 축하 메시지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은 장애인의 보통의 삶을 위하여 지역 공동체를 구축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